In your play pass it bet you.
오늘은 사랑이랑 어, 우리 집 동네 쪽인데 좀 멀리 왔습니다. 멀리 와서 산 정상에서 어, 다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I'm doing uh, some video clip. 음. 가자 가자 가자. 일로 쭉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가면 또 산 쪽으로 더 가까워 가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위쪽으로 해서 집도 많고 저기는 기숙사처럼 굉장히 어, seems like that's a 어? Kinda 어? School dormitory.
Mm-hmm. College.
College? They are building college here?
Bible college.
Bible college. 아, 저기 위에는 어? 성경학교를 짓는데 굉장히 큽니다. 어, 놀랍네요. 이 꼭대기에 성경학교, 성경학교가 저 크게 있어서. 음, 음.
Aniga salady anda.
저 산에는 올라가 보고 싶은데 아직 못 올라가 봤습니다.
I don't left you. Because you can't serious pass me.
주일 아침인데 이 이곳에 전기도 들어와 있고 음, 집들도 크게 지어지고 있습니다. 저 꼭대기에는 Bible College가 있고 음, 음. 최근 아, 한 일주일 정도 아, 말라리아 때문에 또 제가 고생을 했습니다. 여기 와서 세 번째 어, 걸린 말라리아인데 어, 좀 말라리아가 심하게 와서 우리 사랑이 어, 비디오도 못 올리고, 어, 열흘이 넘게 지났습니다. 이곳은 제가 들어와서 살 공간이고, 음, 지금 타일 깔고, 어, 벽은 페인트를 칠할 겁니다. 일단 지금 아직도, 어, 공사가 진행 중이라 한, 한, 한 달, 한 달은 아니고 한 달 이내에 제가 입주할 예정입니다. 여기는 지금은 이곳에는 사랑이도 이제 같이, 어, 살 거고 방에서 같이 지낼 겁니다. 어? 그래서 제가 사랑이랑 같이 바깥에 오래 앉아 있다 보니까 모기가 물려가지고 또 말라리아가 왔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모기를 좀 조심하고 있고, 음, 또 사랑이도 또 제가 밖에서 앉아 있을 그런 이유도 없게 됩니다. 여기로 들어오면. 아, 음, 전망도 괜찮고, 어, 지금은 이 건기에 아주 더운 때입니다. 가만히 있으면 많이 더운 때인데, 어, 그래도 에어컨 있고 선풍기 있으면 괜찮습니다. 사랑이도 지금까지 잘 견디는 거 보니까, 어, 여기 아프리카에 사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사랑아, 여기는 어때? 응? 응? 여기 들어오니까 같이 있고 좋지? 응? 응? 오늘은 아침에 사랑이랑 또 산책하고 왔습니다. 먼 거리를 돌아서 산책하고 왔고, 어, 일월 달부터 계속 비 한 방울 없이 계속해서 건기가 진행 중입니다.